자, 국민경제순환 모형 밑줄 쳐주세요. 우선 밑줄 쳐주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밑줄 처음에 쳐놨으면 됐고, 그 다음 쌤이 이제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치는 거 꼭 안 해도 돼. 자, 우선 여러분 보면 우선 경제는 누군가 뭔가 생산해야 되겠지. 그치? 생산하면 뭘 받아야 돼? 돈을 받아야 되겠지. 그러면 그 받은 돈으로 뭐 해? 쓰겠지. 그럼 여러분이 봐봐. 여러분이 어디 가서 생산하고 일한 다음에 그 돈 받으면 소비하면 거기선 또 뭐 하겠어? 또 거기서 물건을 만들겠지. 음식이든. 그러니까 결국은 경제는 생산, 분배 이런 식으로 순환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돼? 된다는 거고. 자, 이미 했던 내용입니다. 빨리 갈게. 가계는 노동, 자본, 토지, 생산 요소 시장에 공급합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기업이 이것들을 구매해서 생산을 하죠. 오케이? 자, 요거 했지? 우리? 앞에서 요거 다뤘던 거 기억나? 그래서 자, 가계에서는 생산 요소 시장에다가 노동, 토지, 자본을 공급합니다. 쌤, 우리 집이 무슨 기업에다 돈을 빌려줘야 하지만 여러분 집에서 적금한 돈을 은행이 기업한테 대출해 줍니다. 그래서 자본을 공급한 게 맞아요. 그리고 쌤, 우리 집 땅 없는데요? 물론 땅이 없는 사람도 있지만 땅을 기업한테 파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해되나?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기업이 사요. 이 생산 요소를. 그리고 공짜로 사면 안 되겠지. 월급을 준다든지 노동에 대한, 땅에 대한 지대, 땅지에다가 대까지 하고, 아니면 자본을 주면 이윤을 주죠. 또 가게에서 줄 수 있는 자본이 하나 있습니다. 주식을 사주면 되죠. 하면 기업이 돈을 벌고 고맙다고 배당을 주겠죠. 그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주면 기업은, 아니, 가계는 소득이 생깁니다.
이해돼? 자, 소득이 생기면 집에서 이걸 다 갖고 있어 하면 돈을 써? 쓰겠지. 어디다가? 재화 서비스 시장에서. 그래서 뭐 갤럭시 탭도 사고 뭐 밥도 사 먹고 그런 식으로 하겠죠. 그러면 기업이 돈을 법니다. 쌤 뭐 짜장면집 아니면 분식집 이런 데도 기업이요? 기업이죠. 1인 기업이 뭐죠. 그래서 그런 거고. 자, 그러면 여기서는 돈을 받고 재화나 서비스를 주죠. 그래서 미용실에서는 머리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이거를 판매하는 거고 이 사람은 요거를 구매를 하죠. 이해되나? 그래서 경제는 이래 흘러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뭐 쉬운 이야기지. 됐어? 더 볼 필요 없지. 자, 그래서 삼면 등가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어떤 거냐면 생산, 분배, 지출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데 혹시나 이거 안 적어도 된다. 밑에 것만 보고 이해되는 애들은 적지 마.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GDP마저 같다는 거지. 이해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총수요, 총공급 가자. 자, 밑줄 친 것 같으니까 설명 들어갈 거고, 내가 그냥 요 면필하는 거 굳이 다시 안 해도 돼. 알겠지? 이해하라고 보는 거니까. 자, 총수요라는 거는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수요하는 거야. 뭐 신발, 휴대폰, 카메라, 자동차 모든 수요. 이거를 다 잡을 수 있겠어, 없겠어? 뭐 이래 막연하게 잡아야지. 이거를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지만 그런 게 다 총수요야. 이해돼? 자, 그러면 그 수요에는 뭐가 되냐면 첫 번째, 집마다 쓰는 게 있겠지? 그치? 그 수요가 있고, 기업은 또 어느 정도 투자하면서 쓰겠지?
여기서 이해 안 된 사람은 고생하면 됩니다. 기업은 대부분 투자할 때 건물을 짓거나 아니면은 뭐 빌딩 이런 거 만들어가 그 안에 그 책상 이런 거 사, 안 사? 사지. 그러니까 기업들도 다 물건 사지. 투자하지. 기계도 사고. 그래서 가계의 소비뿐만 아니라 기업이 투자할 때도 물건 살 거고, 정부도 물건 사, 안 사? 사지. 이런 거 전부 다 정부가 산 거잖아. 대한민국 교육부에서 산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 돈 쓰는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수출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어느 정도 우리가 수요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수입은 마이너스라고 생각해 주면 돼. 이렇게. 자, 요거 좀 솔직히 이해가 안 되는데, 왜냐하면 그렇잖아. 수입이 솔직히 물건 사오는 느낌 들고 수출은 우리가 파는 느낌 나잖아. 그치? 근데 이게 개념이 어떻게 된 거냐면 결국은 아까 삼면 등가잖아. 우리가 생산한 만큼 우리가 소비한다 돼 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수입은 수입해서 그걸 쓰는 거지. 이걸 무슨 수입이 수요지. 이게 수출이 왜 수요예요? 수출은 수요가 아니죠. 이렇게 갈 수 있지. 근데 아까 전에 보면 수출은 결국 우리가 돈을 버는 거잖아. 즉 이거는 전부 다 우리가 돈을 벌고 그만큼 쓴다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는 게 쉬워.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그러니까 수출한 번만큼 우리가 수출해서 번 만큼 그만큼 쓴다는 거야. 이해되지? 그래서 그렇게 개념 봐주면 좋고, 자, 수요 곡선은 당연히 우하향하는 게 맞죠. 그래서 가격이 우리 수요 공급 곡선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그리고 수량 이래 돼 있으면 이게 수요 곡선이야 공급 곡선이야? 이게 수요입니다. 그리고 이게 공급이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수량이 증가하는 게 보이죠. 그래서 쌤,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이랑 총 수요 곡선, 총 공급 곡선은 차이가 있나요? 응, 앞에 그냥 총만 달라. 그냥 나머지는 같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가격에 따라 우하향하는 것은 수요 곡선. 그 다음에 이게 우하향이고 오른쪽으로 떨어지고 이거는 우상향이죠. 당연히 물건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많이 공급하고 싶죠. 이렇게 여러분 좀 보기 좋게 그냥 적으면 돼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가면 물가가 상승하면 총수요 공급 총수요는 감소합니다. 당연하지. 물가가 상승하면 사람들이 물건 많이 못 사잖아. 근데 물가가 하락하면 오히려 많이 살 수 있죠. 요즘 보면 차가 안 팔린대.
자동차가 안 팔린대. 왜냐면 차값이 워낙 올랐거든. 그렇지. 그래서 다시 할인한다 하더라고. 왜냐면 너무 사람들이 안 사니까 차가. 그래서 혹시 집에 외제차 사실 분 있으면 요즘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비싸니까 그렇지. 그치? 누가 돈만 주면 나도 사는데. 자, 총공급 곡선은 방금 봤죠? 그래서 우상향하는 게 포인트고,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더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최근에 석유값이 오르니까 그 석유를 생산하는 나라들이 석유를 엄청 많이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빡쳤는지 알아? 사우디아라비아가 빡쳤어. 왜 사우디아라비아가 빡쳤게? 사우디아라비아가 전 세계 석유 생산 1위거든. 근데 석유를 너무 사우디아라비아가 좀 줄였어. 석유 생산을 좀 줄였어. 왜냐면 석유 단가 올리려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를 좀 생산을 줄였는데 딴 놈들이 막 가격 오르니까 미친 듯이 공급하는 거야. 지들 돈 벌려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좀 적당히 하라고 한 거야. 사우디아라비아도 개빡치잖아. 그럼 석유 생산 겁나 올려버리면 돼. 그러니까 그런 측면인 거지. 그래서 그런 거고. 자, GDP 균형 GDP는 총 공급 곡선과 총 수요 곡선에서 딱 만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가가 결정되고 그 다음에 소득도 여기서 결정됩니다. 여기 생산량 다시 한번. 요게 GDP다. 그러니까 나라별로 다 생산 많이 하고 싶지. 가격 오르면. 근데 말했잖아. 가격 오른다고 무조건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거 아니고, 그리고 가격 떨어지면 무조건 많이 쓰고 싶지만 다 많이 쓸 수 있는 거 아니지. 그러다 보니까 딱 요 사이에서 만나는 데서 국민 소득, 1년에 그 나라의 국민들의 소득이 결정나고 그만큼 물가 수준이 결정난다는 거야. 이해돼? 이해되나? 그겁니다. 자, 한번 물어볼게. 얘들아, 그냥 이게 수요 공급 곡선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가 친절히 설명하면 수요 곡선, 공급 곡선은 그냥 그 시장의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느냐는 거고. 오케이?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건 이거는 한 국가의 총수요, 총공급이 만나서 그 물가랑 그 다음에 그 나라의 소득이 결정된다는 거야. 이해돼? 참고로 2학년들은 내년에 이거 경제 과목에 들어간다 이 내용. 다 내신이랑 관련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지. 팀맥은 1학년 때 놓으면 2학년 때 걸 예습이고, 3학년들은 좋은 게 3학년은 어차피 상경에 들어가. 상경에 요 내용 나와.
자, 그래서 요렇게 물가 수준이랑 요렇게 만나는 거야. 이해돼? 한번 물어볼게. 만약에 우리나라 물가 수준을 좀 낮추고 싶잖아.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 얘들아? 아니, 물가 너무 비싸. 막 아니 뭐 음식도 비싸고 비싸. 물가를 낮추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그냥 보기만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1번, 공급을 늘려버리면 됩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이 겁나, 이거 안 적어도 돼. 그냥 우선 봐봐. 적고 싶으면 적고. 공급을 늘려버리잖아? 그럼 물가가 떨어져. 보여? 보여? 물가 떨어지는 거? 대신 일하면 소득도 늘어. 이해돼? 그래서 요런 방법이 있는 거고, 아니면 물가를 떨어뜨리고 싶으면 밑줄 아직 적지 마. 그냥 보고 판단해. 또 하나 방법이 수요를 오히려 이번에는 안 쓰는 겁니다. 그냥 수요를 줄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물가 떨어집니다. 대신 소득이 줄어버리는 거죠. 한번 볼까? 얘들아, 수요를 줄이는 게 좋은 것 같아? 공급을 늘리는 게 좋은 것 같아? 공급을 늘리는 게 좋은 것 같지? 그래서 코로나 지원금 이런 거 한 걸 거예요. 좀 더, 아니, 그러니까 코로나 지원금 이래 가는 거고, 공급을 늘리려고 기업한테 약간 혜택 이런 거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을 더 늘리게 만들려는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부는 이거 좋아합니다. 근데 무조건 이렇게 할 수는 없어. 왜냐면 공급도 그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 이해돼? 이거를 단순히 국가가 이래 옮기고 싶다 옮기는 게 아니라 이거는 어느 정도 시장의 영향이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배웠잖아. 공급 곡선 이동할 수 있는 원인, 나머지 원인, 가격 위에 배웠던 거 기억나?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 한번 살펴봐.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가볼게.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쌤 한 덩어는. 자, 총 수요가 증가하면 물가가 당연히 상승하죠. 여러분 표 몰라도 됩니다, 여러분. 아니, 당연히 수요가 증가하면은 물가가 올라가지 내려가겠어? 사람들이 물건을 많이 사는데 당연히 물가가 올라가겠지. 상식이지. 그리고 국민소득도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물건을 많이 사니까. 반대로 총수요가 감소하면 물가가 하락하죠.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니까. 이건 논리야 거의. 이거 초등학생도 맞출 수 있어. 그리고 물건 안 사니까 사람들이 버는 국민소득도 감소하죠. 아까 전에 왼쪽 간 거 봤지? 고려되는 거고. 그 다음에 총 공급이 증가하면 물가가 하락하죠. 쌤이 아까 보여줬던 거. 공급 증가해버리니까. 그런 만큼 국민소득도 증가하니까 좋아 보이죠, 이게. 그쵸? 그리고 만약에 총 공급이 미안 하나만 더 감소하면 물가 상승하고 국민소득도 감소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정부가 좋아하지 않는 거죠. 공급이 줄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자동차를 적게 생산한다 이런 거를 싫어하는 거죠. 이해돼? 야, 그리고 하나만 더 이야기하면 너희 나중에 이거 경제 과목 나중에 듣든 이거 하든 너희가 이거 잘하면 나중에 수능 과목으로 경제 선택해서 볼 수도 있어. 이거 경제 내용이 그대로 나옵니다. 이거. 그리고 너희 알지? 최근에 있잖아. 요거, 요거만 하고 설명하고 요거 하고 끝나고 내 이야기. 자, 여기 트레이드 레이스 요거 하고 끊고 다른 설명 잠깐 하고 갈게. 자, 신지식 재산권으로 여러 가지 교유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요소들을 통틀어 이끄는 말이라고 합니다. 요거만 풀고 끝내자. 자, 지금부터 풀어보세요. 자, 가볼게. 1번. 3년 전에 만들어진 자동차는 고려한다 했어, 안 한다 했어? 안 한다고 했죠. 그 생산가치. 자, 그리고 올해 구입했는데 올해 GDP에 포함되는 건 뭐야? 3번. 바로 중개수수료는 딜러가 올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창출한 가치죠. 그래서 포함됩니다. 나머지는 읽어보면 아니고. 자, 이게 어려웠죠. 솔직히 정답 보면서도 이해가 된 친구 있으면 좋겠는데 이해가 아마 잘 안 됐을 겁니다. 그쵸? 근데 이해가 이런 게 잘 안 된다는 건 이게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건데, 자, 가볼게. 자, 글자가 많으면 적어. 많지 봐야 될 게 은근히. 근데 요거 쉽게 푸는 거 보여줄게. 자, 물가 상승하면 총 수요 곡선 우하향하는 거 다 알아. 개나 소나 다 안다고. 그러면 이거 패스해. 그냥 이거 무시해라고. 그리고 총수요 감소만 봐. 총수요 감소 결과로 옳은 것만 보면 되는 거야. 아, 미안. 결과로 아는 것은. 그러니까 총수요 감소 결과만 보라고. 이해돼? 자, 한번 볼게. 수요가 감소했어. 총수요가. 오케이? 그러면 이런 거 할 때 나는 안 풀릴 때 옆에 이런 것도 적는다 나는? 그냥 잘 안 풀려. 그럼 그냥 이렇게 쓸데없는 문구까지 난 적을 때 있어. 왜냐면 글이 안 읽힐 때는. 그림으로 표현까지 하거든. 한번 가볼게. 총수요가 감소했어. 자, 수요가 감소했으면 기업들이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투자를 감소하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기업 사람들이 물건을 총수요 수요를 안 하니까 기업들이 투자를 하기가 어렵겠지. 왜냐면 물건이 잘 팔리면 뭐 프랜차이즈도 1호점, 2호점, 3호점 내는데 이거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는데 무슨 이거를 더 투자를 해. 투자 안 하는 거지. 그게 맞죠? 투자 감소하겠죠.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 이런 문제는 이런 거 하나 나왔을 때 이걸로 외워주면 최강입니다. 진짜. 오케이? 자, 간다. 자, 그 다음에 수요가 감소하고 이자율이 상승을 하겠어? 요건 어떤 것 같아?
상승해요.
상승하겠죠. 그리고 봐봐. 요게 나는 좀 약간 문제가 약간 잘못됐다고 좀 약간 애매한 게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이게 선후관계야. 얘가 봤을 때는 우하향하는 상태에서 결과로 옳은 것인데 이자율이 상승하면 또 총수요도 감소를 하겠지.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총수요가 감소해서 이자율이 올라갔냐? 솔직히 그거는 아닌 것 같거든. 왜냐면 뭐 총수요가 감소하면 원래 정부는 대부분 금리를 낮춰버려. 하여튼간 요게 약간 헷갈리지만 하여튼 관련은 있을 것 같다. 애매하다 정도로 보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확실합니다. 3번 체크했으면 안 돼. 자, 수입이 증가하면 수요가 어떻게 돼? 감소한다 했죠. 그러면 조금 느낌이 오지 않나? 여기서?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읽어볼 때는, 자, 다시 간다. 레드선이나 총수요 감소 결과로 오는 것인데, 그럼 우리가 생각했을 때 총수요가 감소했다고 처음에 접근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근데 총수요 감소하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총수요가 감소할 만한 일들이 뭔지를 물어보는 거야. 이해돼? 그치? 그래, 다시 가봐. 가면 기업이 투자를 적게 해. 그럼 수요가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겠지. 이해돼? 그리고 이자율 올려버리면 사람들이 이자 낸다고 총 수요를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맞게 되는 거고, 수입이 증가하면 수입을 많이 해서 수요를 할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리고 수출이 감소하면 돈을 못 버니까 수요가 어떻게 돼? 감소하겠죠. 이해되나? 그리고 정부가 지출을 증가해. 그럼 정부가 돈을 많이 쓰면 수요가 어떻게 돼? 증가하겠죠. 이거는 오히려 총수요가 증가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근데 너희는 안 헷갈렸어? 이거 보면서? 안 헷갈렸어? 아니 나는 내가 솔직히 이렇게 헷갈렸었거든 처음에. 그게 그대로 한번 가본 거야. 그래서 이거 문제 보면은 이 총수요가 감소한 결과로 오는 것인데 알고 보니까 그 말이 아니라 이 현상이 일어나면 총수요 일어나? 이걸 물어보는 거야.
이해되나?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나중에 꼭 맞춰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풀고 잠깐 쉴게.